운해로 이백이십이 호에 그 어마어마한 천오백 년 종업원을 거느린 기계 공장을 갖다가 차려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기계를 갖다 아프리카하고 알래스카도 다 수출한다 하더라고요. 미국은 물론이고. 어, 그래서 어, 저, 어, 떵떵거리고, 어, 재벌로. 그런데 지금은 공장이 중국 전체 세 개랍니다. 어, 저 남쪽에 뭐 오대하고, 오대하고 공장을 두 개 더 지었답니다. 그래서, 어, 이놈이 그, 어, 아까 신의성실의 의무를 저버리고 자기 친구가 누구느냐 하면은 여상규라는 국회의원, 판사, 그게 옆에서 많이 그 고지를 해줬겠지요. 지한테서 그 한백 법무법인에서 내가 그 박종매라 하는 그 김대중이 양아들하고 공정을 했기 때문에 어, 이러한 사실이 어, 자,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옆에서 서포트를 많이 해줬겠죠. 법, 법률적, 야, 해도 괜찮다. 해도 괜찮다. 그, 막 해갖고 먹고 살아. 그래갖고, 그러니까 엄밀한 의미에서 공범이라고 내가 그래서 어제 말한 것이고, 공개적으로 발표한 것이고, 그 다음에 그, 어, 독일 회사, 내하고, 어, 그 한국기술교류를 하는 회사에 저 여상규가 감사예요. 감사. 어, 등기부 등본에. 그럼 그 범죄단 아닙니까? 범단? 그 회사 자체가 대표이사가 그 범죄단이 됐으니까, 범죄단의 고문이 됐으니까. 그러면 그 한국기술교류는 범죄를 하기 위해서 그 회사입니다. 하기 위한 회사입니다. 그 회사에 감사를 하면은 그 여상규가 국회의원 할 자격이 있나요? 어? 국회의원 할 자격이 있어요? 얼마 먹었는가 모르겠지만은. 그래서 여상규가 이실직고 해야 된다. 어? 저, 뭐고 석고대죄까지는 원하지 않고 이실직고만 하면 된다. 그다음에 박주탁이가 또 이 수, 저, 이 시사저널 안성모를 갖다가 기자를 또, 어, 매수를 해가지고. 그 다음에 이 탄, 삼 탄이 나올 낀데, 어? 딱 이거 한 번으로 끝난 거 아닙니까? 어? 그러니까, 아, 모든 것이 부패한 대한민국이 얼마나 부패했는지. 그만 말썽이 나면 돈이 있는 놈들은 그만 돈을 갖고 와서 쳐발라버려요. 그러면 또 잭소리도 없이 없었던 일로 또 파묻혀서 넘어가요. 그런데 지금 악취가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. 곳곳에서 문현동 금돈 때문에. 그래서 그 판단은 어, 이 방송을 보시는 어, 국민 여러분께서 어, 잘 판단하시고 이게 전부 다 회수가 돼가지고 어, 저 도둑놈들 관련됐던 놈들은 다 어, 이놈들 교도소 보내야지요. 어, 저 가다 이어야 되지요. 그 다음에 그, 어, 저 범죄 수익금은 전부 환수해가지고 어, 세금으로 그다 드려야지요. 어, 그래야 대한민국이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아무튼 저 일망타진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령이라고 하는 김정일이라고 하는 놈이 결제 책상에서 무언가 결재를 하고 있고, 그 옆에 그가 임명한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삼 점 공 간첩 총독 문재인이가 부동자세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.